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뭐 자라 보고 놀란 것은 크리스토퍼 보고 놀란다. 뭐
<laughs> 그런 말이 있나요, 실제로? 테넷을 보셨다면 <laughs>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건 정말 그냥 거저먹기예요.
아, 껌이죠, 껌. 뭐 사실 부끄러운데 얘기해달라고 해서요.
<laughs> 우린 보면서 어? 사인 받을 수 있는 거였어? 이런 거에 집착하시는군요, 의외로.
여기가 그 집착의 산물, 이게 다 집착의 산물이지 않습니까?
아, 아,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영화평론가 이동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물리학자 김상욱입니다.
교수님 지금 이런 페도라 모자 이전에 써보신 적 있으세요?
그럴 리가요.
<laughs> 근데 그 의외로 굉장히 잘 어울리시고 또 더군다나 이 파이프가 있는데.
<laughs> 너무 어색해요, 지금도. 아, 파이프. 담배도 안 피지만 파이프를 한번. 음, 어떤가요?
네, 저희가 왜 이런 복장을 하고 나왔는지 궁금해하실 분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팔월 십오일 개봉작이죠. 오펜하이머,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실 텐데 오늘 이 시간 교수님과 함께 굉장히 깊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펜하이머 처음 보시고 어떤 생각 드셨습니까?
오펜하이머는 사실 위대한 물리학자이기도 하고 동시에 원자폭탄이라는 무시무시한 무기를 개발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전체 프로젝트 책임자이기도 하거든요. 그 사람의 일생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잘 다루는 그런 영화죠.
예상했던 것과 영화가 좀 더 어떻던가요?
그 예상했던 대로 아주 굉장히 긴장감 넘치게 그 청문회와 그 재판을 가지고 풀어가는 굉장히 휴머니즘 같은 그런 드라마여서 되게 재밌게 봤어요.
예상은 했지만 평범한 전기 영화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놀란 부분이 있었죠. 아, 논란이란 말을 하면 안 되는군요.
<laughs> 또 아재 개그를 처음부터.
네. 아니요, 드립은 아니에요. 그냥, 그냥 했던 얘기인데 어쩔 수 없이 튀어나오게 되네요. 자, 무엇보다도 국내에서 이제 다크나이트 같은 작품, 또 인셉션, 인터스텔라 등 수많은 영화들로 많은 분들이 정말 놀란의 신작들을 기다리고 계시지 않을까. 국내에서 그동안 그 동원한 관객 수가 한 삼천만 명 정도 그 이상이라고 하니까.
어, 그렇게, 그렇게 많은가요?
자, 그럼 먼저 본격적으로 로버트 오펜하이머는 어떤 인물인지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로버트 오펜하이머는 굉장히 복잡한 인물이죠. 영화에서도 이 사람의 여러 가지 측면들을 보여주는데요. 저희가 처음에 썼던 모자, 파이프 이제 이런 것으로도 대표되는 어떤 모습이 있는데, 그거는 뭔가 되게 딱딱하고 어떤 규칙과 격식을 지키는 그런 사람의 이미지로 나오잖아요, 처음에는.
네.
음. 하지만 이 모자랑 이 파이프는 나중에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거기 책임자가 된 다음에 뭔가 그 책임자로서의 권위를 만들기 위해서 했던 그런 모습이었고요. 실제로 이 오펜하이머는 그 전형적인 물리학자였습니다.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오펜하이머도 어린 시절에는 아주 전형적인 공부만 하고 세상 물정 하나도 모르는 그런 전형적인 과학자의 이미지를 갖고 있었어요. 여기 앞에 사과가 하나 있는데 어떻게 보면 되게 괴상망측한 그 스토리이고 일화이기도 한데, 이 사과가 등장하는 일화가 하나 있어요. 대학원생 때인데, 물론 대학원생이 참 힘든 시절이긴 해요. 너무나 공부하는 게 힘든 나머지 자기 지도교수를 독살하려고 마음먹고 이 사과에다가 이렇게 독약을 넣어서 자기 지도교수님이 이걸 먹을 수 있을 만한 상황에다가 갖다 놓죠. 참 믿기 어려운, 만약 그 사과를 진짜 먹기라도 했으면은 더 이상 이 오펜하이머라는 영화는 없었겠죠.
영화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과를 가지고 지도교수를 독살하려고 하는 장면이 당시에 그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혹은 훗날 카리스마 가득한 인물이 사실은 초반에 어떤 정도의 정신이 불안한 정도의 상태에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characterizing이기도 한데, 다른 한편으로는 이 사과가 초반부터 정확하게 핵폭탄에 비유되고 있다. 영화에서 보면 이제 이 사과를 주게 되는데 이 사과는 그 자체로는 맛있는 사과이고 먹는 사과인데 여기다가 오펜하이머가 독을 탐으로 인해서 먹으면 죽는 사과가 됩니다. 그걸 교수한테 주려고 하는 그런 상황인 거고요. 그러다가 그 상황에서 교수가 아니라 애초에 타겟이었던 닐스 보어가 그 사과를 집어서 먹으려고 하는 순간 벌레 먹은 사과입니다 하고 그 사과를 뺏는 장면이 초반에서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 장면은 그 자체로도 굉장히 흥미로운 영화적인 각색이기도 하지만 사과가 정확하게 영화 속에서 핵폭탄에 비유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원래는 그냥 먹는 사과인데 거기다가 이 오펜하이머가 독을 타서 누군가를 죽이는 사과가 됐죠. 근데 오펜하이머는 그렇게 해서 핵폭탄을 만들었는데 그 핵폭탄을 심지어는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게 되면 본인이 만든 그 핵폭탄을 거두려고 하지 않습니까? 군축의 아버지가 되는 것인데, 그렇게 본다면 이 사과에 관한 초반에 있었던 굉장히 이상한 실제 이야기는 사실 영화 전체를 압축해 놓은 거대한 초반의 복선이 된다. 이런 측면에서 놀라운 부분들이 있죠.
아... 그 이후에는 사실 이제 물리학자로서는 굉장히 승승장구를 하게 돼요. 나중에는 결국 맨하탄 프로젝트라는 중책을 이제 맡게 되죠.
그러니까 미국의 핵무기를 만드는 거대한 프로젝트이죠.
그렇죠. 사실 이때 원자폭탄에 대한 아이디어는 있었지만 이걸 폭탄으로 곧 만들 수 있을 거라고는 다수의 과학자는 믿지 않았을 텐데, 그렇죠.
총력전이었겠죠.
총력전이긴 했지만 그래도 가능할까 싶은 상황이었는데 오펜하이머라는 사람이 그 일을 성공하게 되는 거죠.
네, 영화 속에 사실은 수많은 배우들, 수많은 캐릭터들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어떠신가요? 이제 예상했던 다 인물들일 텐데 영화 속에 등장했던 캐릭터, 배우 중에서 특별히 인상적이었거나 좋았던 부분이 있다면요?
뭐 무조건 오펜하이머죠.
<laughs> 킬리안 머피이기도 하고.
예, 그렇죠. 킬리언 머피.
네.
왜냐하면 이 영화는 오펜하이머의, 오펜하이머를 위한, 오펜하이머에 의한 영화이기 때문에.
제목부터가 일단 네.
그렇죠.
저도 뭐 일단 킬리안 머피를 빼고 당연히 얘기할 수가 없고요.
뭐 의견이 없는 것 같아요.
킬리안 머피는 이제 이 영화를 말하는 첫 번째 배우가 돼야 될 것이고, 초반에 저는 그런 생각했습니다. 처음에 킬리안 머피가 캐스팅됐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내가 알고 있는 오펜하이머랑 별로 안 닮은 느낌이거든요. 물론 킬리안 머피가 놀란 영화에서 중용됐던 건 사실이지만, 근데 영화를 보면서 제가 느낀 건 정말로 어느 지점부터는 그냥 오펜하이머로 보이더라고요. 그런 측면에서 아주 놀랍다는 생각 들고요. 또 한 명은 이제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인데요. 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는 진짜 연기 잘하는 배우이고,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새삼 감탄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런 어떤 온화함이나 오펜하이머에게 보이는 호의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연기하는데, 그러다 어떤 순간에 이제 한두 번 핀이 나가기 시작하고, 그러다가 대척점에서 어떤 일을 벌이게 되는데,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어떻게 보면 가볍게 이 평면적으로 소비될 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굉장히 잘 연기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국내에서는 그 인터스텔라라는 영화 덕분에 물리학에 대한 붐을 일으키는 데 큰 공헌을 했어서 저희가 굉장히 많이 감사해하고 있죠.
그렇죠. 네. 물리학과 입결 높아졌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진 않아요?
<laughs> 그렇진 않더라고요. 네, 그런.
크리스토퍼 놀란 영화 좋아하시죠?
아, 물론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렇죠.
너무 좋아하는 감독이에요.
처음에 이 오펜하이머가 나왔을 때는 굉장히 의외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영화를 또 다 보고 나니까 오펜하이머라는 영화 자체가 놀런의 필모그래피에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귀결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아, 그런가요? 저는 좀 특별하다고 생각했는데.
다르다고 하는 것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실화를 가지고 또 어떤 전기를 가지고 또는 영화를 연출한 방식이나 이런 부분이 그렇게 보이는 측면이 분명히 있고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메멘토에서 두 가지 구조를 통해서 흑백과 컬러를 통해서 묘사하는 방식을 여기서 어떤 면에서는 다시 한번 사용하게 됐다라든지, 덩케르크에서 제이 차 세계대전을 거시적인 것으로 사실은 조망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한두 사람의 운명이 아니라 그렇게 보았을 때, 어, 이 영화가 거기에 대해서 호응하는 대륙 반대편에서 있었던 이야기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또 뭐 인터스텔라라든지 혹은 테넷이라든지 이런 데서 다루었던 어떤 과학에 대한 관심이나 물리학에 대한 관심의 연장선상처럼 보이기도 한다는 측면에서 다 보고 나니까 좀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부분이 저한테는 있더라고요.
역시 평론가님과 <laughs> 잘 갖다 붙이시는군요.
네.
어, 듣고 보니까 또 그러네요. 예, 저는 예.
지금 자체가 잘 갖다 붙이는 게 거의 핵융합 반응 같지 않습니까?
<laughs> 어, 정말 어, 굉장히 다른 영화인 줄 알았더니 지금 듣고 보니 상당히 네.
거대한 폭발이 지금.
예, 결이 맞는 영화인 것 같기도 하네요.
요즘 관객들 입장에서 혹시 내가 모르는 이야기를 너무 복잡한 방식으로 어렵게 하지 않을까?
음,
부담을 느낄 수 있는데 교수님 그렇게 생각 안 하신다면서요?
테넷을 보셨다면 <laughs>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건 정말 그냥 거저먹기예요.
아, 껌이죠, 껌.
더군다나 이것은 드라마잖아요. 기본적으로 드라마의 구조고 사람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복잡한 어떤 과학적인 내용으로 뭐 꼬아놓거나 이런 건 하나도 없어요.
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저희 둘이 같이 출연을 해서 방송이 이미 됐죠. 네, 크리스토퍼 놀런 감독을 알쓸별잡을 통해서 직접 만나게 되는데 어떠셨습니까?
네. 그날도 되게 긴장되는 분위기였잖아요.
어, 기, 긴장하시더라고요, 다들.
현장이
네네. 대화를 나누고 나서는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정말 역시 되게 좋은 사람?
꽤 길게 한 시간 정도 했는데.
되게 generous하고 뭔가 젠틀하고 또박또박 똑똑한 사람의 어떤 그 전형적인 이미지 같은 것들이 보였는데 저는
약간 그 말 자체가 허상이지만 역사적으로는 이제 영국 신사라는 이미지가 있다고 했을 때 거기에 굉장히 잘 맞는.
음. 맞아요. 발음도 영국식 영어를 하니까
저는 이제 그때 굉장히 그 장면 자체가 초현실적으로 느껴지기도 했고요. 제가 질문하지 않고 다른 분들 질문할 때 거기를 살짝 이렇게 제 영혼이 떠다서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유체이탈.
아, 약간 그렇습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니 이 장면이 약간 오펜하이머 같잖아 이 생각했어요. 감독님을 만약에 그 순간 오펜하이머로 생각을 해본다면 물리학자 있고 천문학자 있고 영화 평론가 있고 건축학자가 있고 또 다른 사람들도 있는데 이 사람들 사이에서 서로 다른 견지에서 오펜하이머 혹은 감독이 했던 업적에 대해서 혹은 결과물에 대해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 방식이잖아요.
아, 양재혁 알아?
아, 그래서 그런 그 모든 풍경들이 굉장히 영화적이면서 또 이제 그것을 계속 생각을 곱씹으면서 답변을 하는 감독의 태도가 극중에 오펜하이머의 자기한테 일어난 일들 아니면 무엇이든 그런 것처럼 보이기도 해서.
<laughs>
네.
천재시군요.
아, 그럼요. 네.
아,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군요.
정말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음.
와, 이게 이 풍경이 굉장히 영화적이구나. 이거야말로 오펜하이머구나. 네, 그리고 뭐 사실 부끄러운데 얘기해달라고 해서요. <laughs>
우린 보면서 어? 사인 받을 수 있는 거였어?
저야말로 어떻게 생각하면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였다. 크리스토퍼 놀런을 알쓸별잡을 통해서 만나게 된다는 걸 적어도 한 달 전에는 저희는 알고 있었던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야지 준비를 했을 테니까. 그래서 제가 외국 사이트들을 샅샅이 찾아서, 이게 덩케르크의 교통 표지판입니다.
근데 이건 뭔가요, 근데? 아, 아, 경...
프랑스라서 스펠링이 조금 다르고요. 덩케르크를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놀란 영화이고, 여기 보면 이게 총알 구멍까지 있잖아요.
총알 구멍까지.
물론 이제 실제 교통 표지판은 아니고 to Lee라고 이렇게 소박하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뭐 이씨는 너무 많지만 어찌됐건 적어달라고 했고요.
이런 거에 집착.
가시는군요. 의외로.
여기가 그 집착의 산물, <laughs> 이게 다 집착의 산물이지 않습니까?
아, 아, 그렇구나.
그런 측면에서 살짝 또 자랑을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영화를 둘러싼 이야기, 또 영화를 보기 위해서 사전에 알면 좋은 것 같은 그런 또 이야기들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진짜 중요한 이야기는 이제 지금부터 펼쳐질 것 같고요. 오늘 일 부는 여기서 마치고 이 부에서 본격적으로 영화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이 부도 많이 시청해 주세요.
모자 토크라면서요. 꼭 다섯 글자로 해야 된다고 걱정을 하지 않았거든요.
아, 다섯 명이 하는 게 아니고요.
왜냐면은
오늘 영상 진짜 유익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교수님께서 이 그 핵폭탄의 원리라고 그럴까요? 핵분열 혹은 핵융합에 관한 이야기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사과를 좀 준비해 달라고 요청을 했었는데 그 제가 원했던 것은 빨간 사과와 파란 사과였는데 빨간 사과만 두 개가 있어서 이게 설명하기가 쉽진 않아요.
사과. 네. 네.
하나의 사과에 뭔가 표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좀 먹을까요?
아, 어.
자, 먹고요. 원자폭탄의 재료가 되는 것은 우라늄이라는 원자입니다. 우라늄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우라늄 이백삼십오, 제가 이렇게 한 입 뜯어먹은, 또 하나는 우라늄 이백삼십팔. 이 두 개는 똑같은 우라늄인데 무게만 약간 다른 거고요. 일반적으로는 구분이 되진 않아요. 구분이 되지 않는 이 두 원자 가운데 이 우라늄 이백삼십오, 이제부터는 말이 어려우니까 무서운 사과, 보통 사과.
무서운 사과? 아, 보통.
예. 무서운 사과는 방사능을 띠고 외부에서 중성자가 들어갔을 때 반으로 쪼개지면서 에너지가 나옵니다. 이게 바로 원자폭탄을 만드는 원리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쪽 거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쪽 것을 잘 모아서 쪼개지는 현상을 이용하여 원자폭탄을 만들 수는 있는데, 문제는 자연 상태에서는 대부분의 우라늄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우라늄 광석으로부터 요것만을 골라낼 수 있으면 요것만 잘 모아서 이걸로 폭탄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둘이 겉모양도 똑같지만 똑같은 사과잖아요. 구분이 되기가 되게 힘들어요. 영화에서는 그걸 하기 위해서 거대한 공장들을 지어요. 실제로 하나의 도시에 가까운 공장을 만들어야지만 이걸 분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슬이 뭘 의미하고 있냐면은 바로 이 우라늄 이백삼십오, 폭탄이 될 수 있는 우라늄을 이걸 정제하여 분류해서 차곡차곡 모으고 있는 겁니다. 이건 대단히 많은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었고요. 그래서 영화에서는 쌓고 있는데요. 이게 하나가 차면 폭탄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실제 전쟁이 끝날 때까지 한 세 개 정도의 폭탄을 만들 정도까지 재료를 정제할 수 있었고요.
이제 후반부에는 또 수소폭탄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럼 간단히 수소폭탄이 그 원자폭탄의 차후 과정으로서 또 어떤 과학적인 부분들이 있는지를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시면은요.
어, 일단 아까 제가 그냥 사과로만 얘기를 했지만 정확히 얘기하면 우라늄 폭탄은 분열 폭탄입니다. 핵 분열 폭탄.
음.
우라늄 이백삼십오에 중성자라는 녀석이 쏙 들어가면 이게 반으로 뚝 쪼개지거든요.
네.
사실 이런 일은 보통 흔히 일어나는 일은 아니에요. 뚝 쪼개지면서 그때 막대한 에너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서 한꺼번에 이걸 만들어내면은 폭탄이 되는 거죠. 거꾸로 두 개의 원자 핵을 이렇게 결합시키면 그러면 에너지가 나오기도 해요. 이러기 위해서는 굉장히 가벼운 원자들이 필요한데 자연에 존재하는 가장 가벼운 원자가 수소입니다. 수소를 가져와서 이 두 개를 딱 붙이면은 이것이 하나로 붙 붙으면서 새로운 원자핵이 되면서 여분의 에너지가 나오게 돼요. 이걸 이용하는 것이 수소폭탄인데요. 일반적으로 수소폭탄은 원자폭탄보다 훨씬 더 강력한 폭발력을 갖고 있고요.
네.
현재까지 인간이 만든 가장 강력한 핵폭탄은 수소폭탄 가운데 차르 봄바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 핵 분열 폭탄의 천 배 가까운 폭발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더 무시무시한 폭탄을 만들려는 노력을 보고 이제 오펜하이머는 이런 핵무기에 반대하는 입장을 취하게 되죠.
지금 말씀해 주신 그런 과정에서 영화에서도 이제 굉장히 이제 베니 사프디가 연기하는 에드워드 텔러라는 인물이 또 중요하게 묘사가 되지 않습니까? 텔러에 대해서도 간단히 좀 설명해 주시면요.
천재 물리학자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나 수소폭탄이란 아이디어를 처음에 냈고, 미국이 군비 경쟁을 시작할 때 수소폭탄을 개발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 오펜하이머가 원자 핵 분열 폭탄의 아버지라면 텔러는 원자 핵 융합 폭탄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죠.
네. 아, 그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